자, 오늘 시간에는 도형의 이동에 대해서 배울 건데 첫 번째 파트로 평행이동을 배울 겁니다. 자, 우리가 도형이라는 것을 먼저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도형이라는 게 뭐냐라고 물어보면 도형을 이루는 기본 3요소를 생각하면 편해요. 도형의 3요소가 뭔지 여러분들은 아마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게 뭐냐면 점선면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하면 도형이 이동된다라는 것은 점의 이동이거나 선의 이동이거나 면의 이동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고등과정, 중등과정, 고등과정을 거쳐오면서, 그쵸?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식으로 표현되어진 또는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도형은 뭐가 있을까? 우리가 배웠던 걸 생각을 해보면 점은 당연히 식으로 표현이 될 수 있죠. 왜냐하면 x, y로 표현하면 되거든. 수직선상에서는 그냥 하나의 점이 어떤 하나의 수에 대응되는 거니까 그냥 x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고, 좌표 평면상에서 점을 표현할 때는 x, y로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얘기를 해서 좌표 평면상에 있는 어떤 점은 당연히 x가 얼마이고 y가 얼마인 그런 순서쌍의 값에 대응되는 거야. 이해할 수 있겠어? 따라서 우리가 점은 x, y로 표현된다. a, b, x, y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선은 어떤 선들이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배운 선은 어떤 선이 있었죠? 직선. 직선의 방정식 배웠으니까 직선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 포물선, 그렇죠. 2차 함수 그래프를 우리가 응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도형이 이동된다면 직선과 포물선을 이동하는 수준에서 문제가 출제될 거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물론 더 많은 선의 종류가 있어요. 있지만 배운 게 이거 두 개밖에 없다 보니까 선 중에서는 이거 두 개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면은 뭘 배웠을까? 그렇죠. 면은 말 그대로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어야 되거나 또는 우리가 다각형이라고 그러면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어야 되는 거고, 그냥 선으로 둘러싸여 있어도 면이 되는 거죠. 맞아요, 틀려요? 그런 도형 중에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도형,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도형은 원을 배웠어요. 그럼 다시 생각해보자. 이번 단원이 도형의 이동이라는 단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평행이동을 배우든 대칭이동을 배우든 간에 어찌됐든 점을 이동시키거나 직선을 이동시키거나 포물선을 이동시키거나 원을 이동시키는 이론이 등장할 거다 라는 걸 알아야 된다.
원리는 하나인 거예요. 도형의 이동에 관한 원리는 하나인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평행이동이다 그러면은 그냥 원리는 하나예요. 예를 들어서 대칭이동이다 그러면 이제 대칭은 두 종류가 있을 거니까 어떤 종류가 있냐면 점대칭과 선대칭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점대칭 원리도 하나고 선대칭 원리도 하나예요. 그러니까 원리를 한 번만 배우면 모든 도형에 적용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될 건 뭐냐면 어떤 이동이 쉬운 거를, 어떤 이동이 쉽다라는 것을 여기서 깨달아야 돼요. 점의 이동이 쉬울까, 직선의 이동이 쉬울까, 포물선의 이동이 쉬울까, 원의 이동이 쉬울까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점의 이동이 훨씬 제일 쉬운 거예요. 기초 도형이니까. 점은 그냥 움직이면 되는 거니까. 무슨 뜻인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 점에 포커스를 맞추고 도형의 이동을 생각하면 쉽게 이동할 수 있는 도형들이 생기는 거예요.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자, 직선을 이동할 때 점을 활용할 수도 있어. 하지만 직선도 1차 꼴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포물선은 2차란 말이에요. 2차식을 변형하는 거는 쉬운 건 아니야. 아, 물론 쉽긴 쉽지. 그치만 좀 복잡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포물선을 이동을 할 때 점을 활용하면 좋은데, 포물선을 대표하는 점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꼭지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포물선의 이동이 나오면 뭐를 찾아서?
진짜.
꼭지점을 찾아서 그 점의 이동으로 바꿔서 생각하면 쉽게 이동이 된다는 거예요. 자, 원도 몇 차식이에요? 2차식이란 말이에요. 원도 사실은 x하고 y에 관한 2차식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동하려면 다시 2차식을 정리해야 된다는 그런 상황이 발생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식을 정리하는 게 빨라? 아니지. 당연히 얘도 너를 대표하는 점이 있다면 그 점을 이동하는 게 맞는 거거든. 근데 원이라는 도형은 중심이 똑같이 이동되는 거거든. 중심이 뭐예요? 점이야. 점이야. 원의 중심이 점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원이라는 도형이 만약에 이동된다 그러면 또 얘를 뭘 찾아서?
저,
중심을 찾아서, 중심이 점이니까 중심을 찾아서 점의 이동처럼 만들어서 생각하는 게 편하겠다. 이 정도를 미리 밑밥으로 깔고 가야 돼. 직선은 왜 점 안 찾았어요? 라고 물어보면 직선은 1차니까. 1차니까 식정리가 편하단 말이야. 그리고 굳이 걔를 점으로 바꿀 이유가 없어. 왜냐면 얘는 두 점을 찾아야 되는 거거든. 꼭지점이나 원의 중심처럼 하나의 점만 가지고 이동되는 게 아니라 직선은 두 점을 가지고 이동을 해야 돼요. 한 점 가지고는 직선을 특정할 수 없기 때문에.
이해되겠지?
네.
그래서 굳이 직선은 우리가 변형하지 않고, 그치? 그냥 원리 그대로 적용하면 된다. 하지만 포물선이나 원이라는 도형은, 포물선이라는 도형과 원이라는 도형은 식의 모양이 2차 꼴이기 때문에 그 도형의 이동을 우리가 이해하려면 2차식을 정리해야 된다는 거야. 그럼 식이 복잡해지겠지. 그 방법보다 이 2차식을 대표하는 점이 만약에 존재한다면 그 점들을 이용한 이동을 우리가 이해하는 게 훨씬 더 쉽겠다라고 생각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문제가 해결이 쉬워지지. 해결법이 나와버렸어. 알았죠? 그래서 이제 첫 시간에 선생님이 평행이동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일단은 이거는 기초이론인 겁니다. 기초이론이에요. 아, 내가 이렇게 이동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미리. 평행이동을 배우기 전에. 알았죠? 이게 중요한 이론이에요. 선생님 이건 웬만해서는 잘 안 가르쳐 주는 건데, 안 가르쳐 주기보다는 사실은 동영상을 공개를 잘 안 하는 부분인데 특별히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네, 좋아요. 그러면 평행이동은 뭐냐? 라고 물어보면 뭐냐면, 평행이동은 도형의 모양을 바꾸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민다고 생각하는 거야. 민다고 생각하는 거야. 평행하게 이동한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평행의 뜻을 뭘로 생각하죠?
뭐가?
직선으로 맨날 생각하잖아. <laughs> 그치? 우리가 평행하면 평행선밖에 떠오르지 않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착각할 수 있는 거예요. 평행하면 안 만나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착각할 수 있는 거야. 그거는 직선에서만 적용되는 성질이겠죠? 아까 원 같은 경우에 평행이동해서 만날 수도 있는 거예요. 포물선도 평행이동하면 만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이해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평행 그러면 평행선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행이동은 뭐냐라고 물어보면 그냥 우리가 움직이는 건데, 어떻게 움직이는 거다?
네.
이동, 만약에 예를 들어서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움직이라 그러면은 그래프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점이, 그치? 그만큼 이동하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좋아요. 그래서 점이 어떻게 이동되냐라고 물어보면 예를 들어서 3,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이 A라는 점이 있었다고 치자.
네.
이 A라는 점을 X축의 방향으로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만큼 이동하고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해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1, 마이너스.
말 그대로 이런 뜻인 거야.
X가 3이고 y가 마이너스 1인 점이 여기 있다고 치자. 예를 들어서 이 점이 A인데 이 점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만큼 이렇게 가야 되겠지.
네.
그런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2만.
이만큼 움직이면 어디냐? 이거 물어본 거야 지금. 그러면 당연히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움직이면 마이너스 이만큼 더하면 되는 거고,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증가하라고 이만큼 평행이동하라면 y축으로 y에다 2를 더하면 되는 거예요.
네.
엄청 간단하죠.
네.
그래서 점 이동이 제일 쉬운 거야, 쉽게 얘기를 하면. 그러면 이동한 후의 점을 A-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1, 1이 돼요.
1,1.
이해되죠? 이게 끝이야. 점은 의미가 없어요. 그냥 움직이는 거니까. 될까요? 끝났네. 그러면 점 말고 점이 많이 모이면 뭐가 되죠?
4.
그렇죠. 점이 많이 모이면 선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런 선을 나타내는 도형이 있을 수 있다 그랬지.
네.
그게 뭐라고 그랬어? 지금 우리 배운 게 직선하고 포물선이 있다 그랬죠.
1. 4.
물론 이제 원도 점이 많이 모여서 원이 된 거니까 그것까지 포함해주자 라고 한다면 점이 엄청나게 많이 모여서 선이 되는 거잖아.
네.
그 선을 나타내는 식을 뭐라 그래요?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방정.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방정식을 예를 들어서 y는 fx라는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집합이 뭐다?
0.
그래프란 말이에요. 근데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 하나는 뭐죠? 점이요. 그러면 점이 이동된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죠? 해가 이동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걸 먼저 머릿속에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해가 이동되면 우리가 식은 어떻게 바뀌겠어? 라고 물어보면 인수처럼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해가 어떤 방정식 해가 1만큼 늘어나고 이만큼 줄었다고 치자.
네.
이해돼?
네.
그러면 당연히 식도 인수가 바뀌겠지. 모든 x값이 1만큼 증가했으니까 인수도 빼기 1만큼 이렇게 됐겠죠.
얼마?
이해돼요?
네.
모든 y값이 마이너스 이만큼 움직였을 거 아니야. 이만큼 평행이동했다면. 그러니까 해도 이 y값이 계속 이만큼 줄었으니까 뒤에 플러스 이만큼 늘어나야지 정상인 거잖아요. 인수가.
네.
이해할 수 있어 없어? 그래서 우리가 식에 대입할 때는 어떤 원리가 적용돼야 되냐면 방정식의 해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인수 찾는 것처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를 단순하게 외우는 사람이 엄청 많아.
야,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x-1을 사용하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y 대신에 y 플러스 2, 이거 부호 바꿔서 사용해. 이렇게 외운단 말이야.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고 그냥 외우는 거야. 근데 우리는 해가 움직이는 거니까, 그치? 당연히 해가 변하면 인수도 변해야 되는 거야. 그렇게 이해하고 가면은 아, 인수 찾을 때 나는 기준을 뒤에 있는 숫자에 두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x에 둘 거니까 x가 얼만큼 변할 때 그게 해가 되기 위한 인수가 뭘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틀려요? 그래서 얘네들의 부호가 바뀌는 거야. 근데 부호가 바뀌는 이유도 모르고 그냥 막 풀어. 안 되는 거지. 맞잖아. 자, 그럼 보자. 이런 함수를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물어보면 x 대신에 x-3이라는 인수가 생겨야 되는 거야. 그런 인수가 생겨야 되는 거예요. Y 대신에 y-1이라는 인수가 생겨야 되는 거야. 해가 저렇게 변했으니까. 선생님 설명 이해할 수 있겠어, 없겠어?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그치? 좋았어. 그러면 우리가 어떤 게 점이고 어떤 게 식인지 구분할 수 있어요? 있죠. 식은 반드시 뭘로 표현돼?
네.
는으로 표현해. 방정식이니까. 그러니까 는이 있으면 다 식인 거야. 는이 없으면.
저,
그렇지. 그럼 선생님 예를 들어서 F 땡땡 뭐 뭐 이렇게 썼어. 그럼 얘는 점이야 아니면 식이야? 점이야. 는이 없잖아. <laughs> 이해할 수 있어 없어? 그런 얘기야 지금. 근데 이것마저도 구분 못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야. 그럼 점이 이동하면은 인수가 이동되는 게 아니야. 해가 이동하는 거니까 말 그대로 더하기 빼기예요. 근데 식이 이동되면, 그러니까 이동된 후에 식의 모양을 볼 때는 반드시 인수처럼 생각해야 돼. 그래서 부호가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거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것만 조심하면 사실 배울 게 이제 없는 거야. 그것만 조심하면 배울 게 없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바로 실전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26페이지 필수예제 1번 보세요. 자, 어떤 도형이 이동되는 건가요? 그렇죠. 점이 이동하고 있는 거예요. 점이 이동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동한 만큼 더하면 된다라고 배웠죠? 자, 그러면 x, y라는 점이 x 플러스 1, y 마이너스 b로 이동됐죠. X축으로 얼만큼 이동한 거예요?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이동한 거예요.
그 이동하고 똑같은 이동이 마이너스 2,3이라는 점에서 a, 2로 이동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됐대. 똑같은 평행이동으로 옮겨졌대. 이렇게 말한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비교해보자. 알겠지? X, y가 x 플러스 1, y 마이너스 b로 이동할 때의 평행이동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누구를? 마이너스 2, 3점이 이동되는 점이 얘랑 똑같은 규칙에 의해서 평행이동 됐다는 얘기인 거야.
A
자, 비교해보자.
네.
너 x축을 얼마만큼 이동했어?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이동했어.
마이너스
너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어?
네.
자, 얼마 이동했는지 모르는 상황은 뭐냐면 그냥 빼면 돼. 더해서 너가 나온 거니까 반대로 빼면 얘가 나와요.
A 플러스
이해되겠어요? 쌤 설명 이해돼 안 돼? 그래서 뭐? A 플러스 2. A에서 마이너스 2 빼면 되는 거야. 더해서 나온 거니까 반대로 빼면 돼. 그러면 Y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어요?
마이너스
이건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 수 있잖아요. 뺐을 때. 그죠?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럼 똑같은 평행이동이라고 그랬으니까 너가 똑같고 너가 똑같다. 바로 나와. 쉬워요, 어려워요? 엄청나게 쉽다. 점을 기억하지. 알았지? 자, 327페이지 필수예제 2번. 어떤 도형을 평행이동하는 거예요? 직선을 이동하는 거죠. 직선은 1차식이기 때문에 굳이 대표되는 점을 찾지 않는다. 그러면 인수정리처럼 생각해서 움직이면 된다고 배웠습니다. 자, 어떤 평행이동을 한 거죠? 마이너스 3,4점을 지금 마이너스 1,1점으로 옮기는 평행이동을 시행한 거예요. 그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다는 걸 의미하죠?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했다는 걸 의미하죠? 마이너스 3만큼. 그러면 우리는 보세요. 엄청 쉬운 거예요. 잘 들어야 돼. 쉽다고 얘기를 했어요. 자, 여기는 x가 이만큼 움직이려면 인수가 해가 이만큼 늘어났으니까 인수는 x-2여야 된다라고 기억해야 되겠죠. 따라서 얘는 3 곱하기 x-2. 자, 마이너스 y 대신에 y 플러스.
Y 플러스
잘했어. 저게 해라고 생각하고 풀면 엄청 쉬운 거야. 플러스 2는 0. 끝. 이것만 정리하면 돼. 1차니까 엄청 정리도 쉽잖아. 그래서 1차는 굳이 점 두 개 찾지 말라고 한 거야. 알았지? 쉬워, 어려워? 쉽다. 자, 328페이지 필수예제 3번 보겠습니다.
무슨 도형을 이동하고 있죠? 어? 나 포물선 이동할 때 뭘로 이동하는 게 쉽다 그랬죠? 꼭지점을 이동한다고 생각하고 이동을 시키는 게 쉽다 했잖아. 그러면 우리 포물선의 꼭지점 찾는 거 쉬웠어, 어려웠어? 엄청 쉬웠단 말이에요. 자, 완전 제곱식을 내가 알고 있거나 또는 뭐 근의 공식을 알고 있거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일단 대칭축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제일 쉬운 방법은 근의 공식의 앞부분을 사용하는 게 제일 쉬워요. 근의 공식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2a분의 마이너스 b를 사용하는 게 쉽고, 근의 공식을 모르는 친구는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했을 때를 가정하는 게 쉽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완전 제곱식 어떻게 만드는지 선생님이 가르쳐 줄 거예요. 자, 완전 제곱 만들 때 이 뒤에 있는 상수는 볼 필요가 없어. 제곱만 만들 거니까 일단 모양을 만들 거니까. 그때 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면 편하죠. 그래서 이 2로 원래는 등식이면 2로 나눌 수 있는데 함수니까 2로 나누지 않고 2로 묶는 거야. 계수를 1로 바꿀 거니까. 알겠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보일 거예요. 잘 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 2 쓰고 얘를 이제 제곱으로 만들 거니까 너는 누구의 제곱이야? 그러면 당연히 x의 제곱이겠지. 그럼 여기 어떤 숫자가 있어야지 얘가 마이너스 2가 돼? 라고 물어보면 곱한 값을 2배 하면 너가 나오는 거니까 너를 반대로 2로 나누면 여기 나오는 거야. 그래서 2차항의 계수가 1인 게 중요한 거예요. 얘를 2로만 나눌 거니까. 그럼 여기 얼마죠? 그렇지. 어? 그러면 대칭축 찾았어, 못 찾았어? 당연히 대칭축은 이 부분이 0이 되는 x에서 대칭축이 이루어지는 거야. 그게 얼마죠? 1. 그럼 이거 한번 계산해봐. 2a분의 마이너스 b에도 똑같이 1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너를 이용하던가 완전제곱식 이용하던가 둘 중에 하나란 얘기예요. 알겠죠? 우리는 큰 의미에서 보면 이게 조금 더 좋겠죠? 알겠죠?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하니까. 그러면 이제 대칭축의 방정식을 의미하는 x는 1이라는 값을 찾은 거예요. 꼭지점 찾을 때 항상 순서상으로 찾아야 되는 거 알지? X가 1일 때 y가 얼마야? 이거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1 대입하면 돼요. 1 대입하면 얼마 나와요? 3 나오죠. 그러니까 1,3이 꼭지점이에요. 이 점이 이동하는 거예요. 이 점이 이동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다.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다? P만큼. 그리고 P 플러스 2만큼 이동했다. 그랬더니 그 꼭지점이 어떻게 되더라? 이제 이걸 우리가 꼭지점을 가는 거죠. 그죠? P만큼 이동하니까 어떻게 돼? P만큼 더하면 되는 거야. P 플러스 2만큼 이동하는 거니까. 이거만큼 더하면 되는 거니까. P 플러스 5. 이게 꼭지점인 거예요. 이동한 후에 꼭지점인 거예요. 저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대. 어? X축 위에 있으면 y가 0인데? 이렇게 생각해야지. 맞아, 틀려?
네.
어? 그러면 p 플러스 5가 0이란 뜻인데? 이 p는 얼마야 돼?
마이너스
그럼 꼭지점 좌표 어떻게 생겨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0 이렇게 생겨야 돼. 근데 우리는 p만 찾으면 됐었으니까 마이너스 5가 답인 거야.
마이너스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꼭지점을 찾아서 이동시키자. 만약에 대답, 만약에 꼭지점을 찾아서 이동하지 않는 친구가 나왔다면, 나는 이걸 이렇게 안 했다면, 자, 이렇게 풀었어야 돼요.
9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아니 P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x-p의 제곱 마이너스 4 x-p 플러스 5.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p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에서 p 플러스 2를 빼준 거를 이렇게 등식으로 만들어야 돼. 그런 다음에 얘를 정리해서 꼭지점 좌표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미치겠어, 안 미치겠어? 그러니까 이런 짓 하지 말라고 한 거야. 그래서 너네가 1차식은 정리가 쉽지만 2차식은 이걸 다시 다 정리해야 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짜증나잖아. 그래서 처음부터 꼭지점을 이용하자 이 말인 거야. 누가? 그렇지, 선생님이. 처음부터 점을 이용하자. 점의 이동이 제일 간편하고 쉬운 거니까 점을 이용하자라고 선생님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원도 마찬가지야. 필수예제 4번이 원이야. 그러면 원의 중심만 찾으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틀려요?
5
자, 해보자. 자, 먼저 x, y라는 점이 x 플러스 3, y 마이너스 4로 이동되는 평행이동이 나왔죠?
y
그러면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다는 거예요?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그럼 우리 꼭지점만, 아니 원의 중심점만 찾으면 끝나는 거야. 원의 중심.
0
자, 중심 찾을 때 완전제곱식 이용하는 거 알죠? 자, 그래서 조금 전에 선생님이 2차 함수의 완전제곱식을 만들 수 있는 게 좋겠다라고 말한 거예요. 완전제곱식 만들 때 상수항 보지 말라 그랬어. 이거 두 개만 보고 만들면 돼요. 자, x 플러스 2의 제곱 2로만 나누면 되는 거야. 계수가 1일 때는. 그럼 y제곱하고 마이너스 2y도 y 마이너스 1의 제곱 은 쓰고 이거 이항하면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잘 봐봐. 상수항이 없는 상태로 만든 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전개했을 때 상수항 4와 얘를 전개했을 때 상수항 1은 좌변과 우변에 모두 더해야 되는 값으로 인식해야 돼요. 받아들여요? 이거 두 개만 보고 만든 거지 4가 여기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4를 더했으면 너한테 4를 더해야 되는 거야. 등식이니까. 이해되겠지? 그래서 상수항 전개했을 때 상수항은 똑같이 여기다 더해줘야 돼. 몇을 더해야 돼?
5
그렇지.
해결했죠? 자, 이동됐을 때 원의 방정식 x-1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b의 제곱 은 3.
제곱 y 4
자, 이제 비교한다. 중심 찾아봐, 중심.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너 중심 뭐야? 마이너스 2, 1. 너 중심 찾아봐.
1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 됐죠? 자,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거 맞아요? 맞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을 하잖아. 너한테 마이너스 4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어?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3이네? 아, 이 3이네. 그러면 이제 a는 어떻게 찾아? 물어보면 도형이 이동했는데 모양이 바뀌겠니? 바뀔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반지름이 똑같아야 되는 거야. 얘네 둘이 같은 값이 되는 거야. 도형이 모양이 달라지는 게 아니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a 플러스 5가 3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a는 얼마예요? 2. 그렇지. 이 참. 점으로 이동하는 게 훨씬 쉽죠. 선생님 설명 이해돼요? 안 돼요? 되겠죠. 이렇게 따지면. 자, 그러면 평행이동도 끝났어요. 다음 시간에는 대칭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칭이동은 평행이동보다 조금 이론이 많아요. 왜냐하면 점대칭도 있고 선대칭도 있습니다. 그냥 평행이동은 단순하지만 대칭이동은 조금 복잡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대칭이동 할 때는 조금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수고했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